수지맞은 우리가 방송되었습니다. 수지에게 시비를 걸던 청춘남녀와 대신 싸우는 최선영을 보고 위험하게 왜 나서냐며 화를 내는 수지와 내 새끼 건드리는데 그걸 보고만 있냐며 밤에 이런데 돌아다니지 말고 들어가 그만 야단치는 선영. 두 사람 모두 서로를 걱정하는 마음은 같지만 수지는 아직 서툴죠. 마음은 엄마를 오랫동안 그리워했지만 입에서는 자꾸 상처 주는 말만 나옵니다. 혼자 집으로 돌아와서는 노랑망토를 끌어안고 자신을 혼내키던 수경을 생각하며 눈물을 흘리는데요. 아마 처음일지도 모르겠네요. 자식을 걱정해서 하는 엄마의 잔소리. 이런 잔소리를 장윤자는 당연히 해줬을 리가 없겠죠. 장윤자는 나영이와 수지를 차별했을 테니 말이죠. 그동안 수지가 느꼈을 외로움을 생각하면 수지의 지금의 행동들이 조금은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지가 더 불쌍하고 안쓰럽기까지 합니다. 수지가 수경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마당집 식구들은 이미 수지를 최선영의 딸 수경이로 대하지만 아직 수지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죠. 모든 사실을 알았다 한들 이십칠 년이나 묵히고 묵힌 응어리가 그렇게 하루아침에 풀어질 리가 없을 테니까요. 진나영은 그나마 눈꽃만큼의 양심은 있었는지 결혼식은 생략하겠다고 하는데요. 그냥 결혼식이 진행되고 그 자리에 수지가 등장해서 이 결혼 무효야 이러면서 깽판을 쳐야 더 재밌을 것 같기도 한데 그런 상황이 펼쳐지지 못한 게 아쉬울 뻔했는데요. 공개된 예고편에서 장순애와 진태네가 모인 식사 자리에 뜻밖의 인물이 나타나며 분위기가 살얼음판이 된다고 하죠. 뜻밖의 인물은 누가 봐도 수지겠죠. 우리와 둘이가 마련한 둘만의 시간을 보내면서 수지는 최선영이 없는 동안 혼자 겪었던 외로운 시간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며 함께 슬퍼하죠. 그리곤 수지에게 말하죠. 속에 있는 거 참고 누르지 말고 다 터트리라고 말이죠. 선영의 그 말에 자극을 받아서였을까요? 수지는 더 이상 물렁물렁한 사람이 아닌 악의 화신으로 돌변해서 양가의 식사 자리에 깽판을 치게 될 것 같은데요. 그래요. 이게 맞죠. 나영이 언제까지 두 다리 쭉 뻗고 자게 냅둘 순 없죠. 이제부턴 수지의 차례죠. 수지가 가지고 있는 나영의 비밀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양파 껍질 까듯 하나씩 하나씩 밝혀가면서 진나영의 피를 한 방울씩 말리겠죠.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현성의 본가 이 층에서 신혼집을 차리게 된 나영은 항상 잠긴 상태의 이 층 빈방을 궁금해하게 되는데요. 문고리만 잡았을 뿐인데도 엄청나게 화를 내는 김마리를 보며 더욱더 궁금해하겠죠. 도대체 저 방에는 뭐가 있길래 어머님이 저 정도로 화를 내는 것일까? 궁금증을 그냥 멈출 수 없던 나영은 아무도 없는 어느 날 강제로 그 문을 열게 될 것 같아요. 진나영은 원래 그런 사람이니까요. 하지만 그 일은 가정부를 통해 김마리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될 테고 그때부터 김마리와의 관계가 급속도로 냉랭해질 거라 예상되기도 합니다. 이젠 잃을 게 하나도 없는 수지와 지켜야 할 게 너무나 많아진 나영의 입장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수지맞은 우리인데요. 이제부턴 진나영이 수지에게 당하는 모습을 하루하루 지켜보는 재미로 드라마를 시청할 일만 남은 것 같아요. 나영에게는 더 이상 수지를 공격할 어떤 것도 남아있지 않으니 말이죠. 문득 얼마 전 진나영의 말이 생각납니다. 진수지, 우리 다시는 엮이지 말자. 수지 대신 그 말에 제가 답해주고 싶네요. 나영아, 뿌린 대로 거둘 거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솔솔이었습니다.